올라가져 있습니다. 연어 타르타르 전문 순으로 드시면
헐, 귀여워.
지하철 타던 시절. 이런 거 하나 살까? 어? 타르타르 전문 순으로 드시면
양품이 왔습니다.
아, 미니언즈랑 같이 있는 사람이랑?
어. 뭐 사야지?
이거 필요하던데. 이거 아니야?
그거 말고 스댕으로 된 거.
완전 스타일 긁힌다고 싫다며. 원래 그렇게 나오는데 왜 진짜?
나 이거
이게 자동으로 이게 설레이는 거 학생들은 되게 보통에도 이렇게
귀여워.
그래, 이런 파월 고르는 거.
음.
네. 깻잎 너무 많은데? 픽스된 게 없어? 얼마야?
이거 하자. 두, 두 개?
응. 엄마가 많이 사오라.
어, 양배추 큰 거 여기 있는데?
이거 갖다 놨어.
이거는 너무 작아서.
오! 어? 콩. 숙주도 넣지 않아. 절대 안 돼. 음, 뭐하지?
이거 할까?
어, 어. 다 샀나?
이렇게 가자.
오늘 많이 샀다. 얼마나 나올 것 같아?
몰라?
엄청 많이 모았지.
응.
음.
젓가락 가자니. 빨리 젓가락 가자. 젓가락 가자.
잘 먹겠습니다.
아스. 너무 굵은 거야?
짠.
조금 다른 소스 줄까?
짠.
응?
맛있어. 네, 무인양품 가서 사온 거리 한번 뜯어볼게요. 사실 산 거는 그렇게 없는데요. 우선 이 화장실에 걸어서 쓰려고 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형, 제가 공부할 때 사용하려고 구매한 형광펜인데 여기 안에가 이렇게 뚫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해서 사봤어요. 그 다음은 나무젓가락, 궁뎅이 똑딱이 펜을 산 것 같습니다. 음, 우유 사서 갑니다. 어? 어디 가니? 바이.
와.
이거, 이거 팔 일이 아닌데.
뭐죠 이게?
불고기요.
불고기 뚝딱뚝딱 만드시네요.
고기를 재놨잖아요.
제가 요즘 먹고 있는 물인데요. 바로 시서스 맞나? 시서스를 물에 타 먹습니다. 이게 잘 안 섞이거든요. 그래서 겁나 저어야 돼요. 제 방에는 항상 이렇게 시서스 물이 있습니다.
봐봐, 갑자기 구경하다 밥 먹으러 가.
안녕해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뭐야? <laughs> 그럼 나도 한번 찍어볼까? 택배가 왔는데요. 아마 제가 주문한 것 같은데 뜯어볼게요. 우와, 예쁘게 온다 되게. 미니츠에서 구매한 손소독제예요. 친구 What's in your bag 했을 때 향도 좋고 뿌리는 게 간편한 것 같아가지고 뜯어볼게요. 제가 산 향은 레몬이랑 레베, 라벤즈 향 두 개 지금 세일하길래 구매했어요. 어. 엄청 예쁘다, 패키징도. 이거는 라벤더. 여기 이렇게 누르면 분사돼서 나와요. 잘 먹었습니다. 냠.
먹어, 엄마. 음. 됐다, 안 껴도 돼.
음.
너무 크잖아. 쏟아봐.
그런가?
그래.
네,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일찍 운동하러 나왔어요. 갑시다. 오늘은 동생이 백신을 맞, 이 차를 맞는데 제가 맞는 건 아니지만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맞았거든. 그때는 내가 뭐 맞을 거라고 상상도 안 했던 때라 별로 관심도 없었지.
어때? 아파? 어? 아니 일 차가 아파, 이 차가 아파?
이 차. 근데 이거 아, 더 아프대.
진짜? 너 이 차 뜨나 봐봐, 내가. 먹긴 먹는데 비리다.
엄마 이거 어떻게? 맛있어?
응.
뭘 어떻게?
오징어 볶음이요?
네.
그 다음 양파, 버섯, 당근 만 넣어. 넌 무슨 소스야?
고추장, 할머니 거.
할머니 고추?
할머니 고추장 넣어도 돼.
근데
어,
고춧가루도 넣어주고 판매하는 고춧가루도, 아, 고추장도 넣고 간장 한 스푼, 물엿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내 맘대로인데, 이거? 응?
오징어 넣고 미림을
생강, 생강, 즙,
생강? 생강즙 넣고 후추 넣고 완성이네? 야, 너는 왜 다 넣어?
색깔이.
연한 것 같아서?
응.
마지막 파를 넣고 엄마표 오징어 볶음 완성! 저녁으로 미역국수 끓여고요. 미역부터 한번 씻어볼게요. 주 계란전도 해먹을 거예요. 좀 징그러운데?
너무 징그러워. 이건 미역. 어?
이거 완전 간단한데 맛있어. 완전 비빔국수 아니야? 짜잔! 오늘 제 저녁입니다. 엄마랑 나눠 먹기로 했어요. 아삭아삭해. 음! 진짜 맛있는데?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한, 한 시간 정도 일찍 왔는데 예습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안녕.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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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희정아, 나나. 그치? 그래, 완전히. 그치?
봐봐.
응. 괜히 받아왔네.
Happy birthday to you.
아, 네이버 들어가서.
야. 저기도 있네.
네, 음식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열두 가스한 연어 위에 와사비 드레싱 올라가져 있고요. 오른쪽 아래는 라이스 페퍼 감태 위에 한우 타르타르, 그 옆은 부드럽게 찐 전복 위에 내장 소스 올라가져 있습니다. 연어, 한우 타르타르, 전복 순으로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난 한우.
음.
얘 순서대로 먹으랬어.
맛있어?
음.
괜찮은데 얘도?
오케이, 티슈 한 장 줘. 흘렸다.
새우 그렇게 준비해드렸고요. 옆에 찍어 드실 소스는 와사비 소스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앞에는 한우 카르파초 준비해드렸고요. 샐러드는 유자 드레싱 샐러드 준비해드렸고, 드실 때 옆에 있는 한우랑 샐러드 같이 드셔야 더 맛이 좋습니다.
육, 육, 칠, 오.
샐러드 맛있어.
음, 언니가 좋아하는 소스 아니야?
유자, 향. 근데 회의 어디 있어? 어디로 숨었어?
줘봐. 줘봐.
삼성.
카드 뭐 등록했는데? 그거?
신랑.
응?
음.
아, 아까 차에서
찍어 먹으래. 파채랑 같이.
풀어서.
나는.
이거 생강인가 설마? 기도 밝다. 응.
쉽지 않아.
엄마, 이거 먹어.
음.
진짜 부드러워.
음, 밑에 뭐야 이거?
고기는 부드럽네.
그치?
어우, 콩나물도 있어.
왜 미역국이 나와?
희정이 먹을 거지.
네, 디저트 준비되어 있으니까 계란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마스크 왜 손에 걸고 있어?
누가?
어.
오, 씨.
아.
감사합니다. 다 시켜줘.
오늘 잔여 백신을 잡아가지고 이 차 접종을 하러 가요, 지금. 너무 떨려. 너무 떨려요. 아.
여기까지 쭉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여기까지 써주세요.
아, 네. 네.
네, 길게 의자 앉으세요.
백신 이 차까지 오늘 맞았고요. 저는 화이자를 맞았어요. 근데 너무 무서워서 제가 제일 두 번째로 도착했는데 병원에 간호사 선생님께 마지막에 맞겠다 해서 마지막에 맞았는데 괜히 긴장한 것 같아요. 왜냐면 맞았을 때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요. 근데 그냥 주사 맞는 거 자체가 겁이 났어서 하여튼 저는 주사를 맞고 이제 집에 가서 쉬려고 합니다. 엄청 맛있어 보인다.
근데
어, 이거 먹을 거야 말 거야?
안 먹.
한 입만 먹어봐야지. 진짜 맛있어.
어떡해.
음.
음, 어, 이거 잼이랑.
이거 유명한 거야?
어, 어, 제일 후기 많던데?
동생이 망개떡을 시켰는데요. 망개떡은 처음 먹어봐요. 떡. 되게 귀엽다. 장미 같아.
어쨌든 무슨 잎사귀야, 이게.
아, 오늘 하늘이 엄청 예뻐요.
뭐 엄마?
결제하는 거.
지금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너 거기 가면 감자 이- 이런 모양으로 잘라주잖아.
감자는 감자.
안 돼.
왜?
그치?
하늘이 엄청 예뻐. 만나러 갑니다.
아.